안녕하세요, 슈테크 가족 여러분. 오늘은 올해 일월 공모주 청약 일정 중에서요, 추가된 종목이 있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일월에는 보통 공모주 비수기입니다. 왜냐하면 작년 말에 공모주 청약이 일정이 되었었던 기업들이요, 지연이 되어서 그 다음 해로 넘어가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그런 종목들이 넘어오기 때문에요, 일월, 이월 같은 경우에는 공모주 비수기다 라고 생각하시고 예, 일월 공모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월 공모주에는 바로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에 삼성 스팩 십삼 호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주에 덕양에너젠, 그리고 일월 마지막 주에 카나프테라퓨틱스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카나프테라퓨틱스가 예, 청약 일정에 추가되어서요. 요거를 좀 알려드리고자 하고요. 자, 먼저 삼성 스팩 십삼 호가 다음 주에 공모주 청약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스팩 같은 경우에는 일반 기업 인수합병을 위한 페이퍼 컴퍼니로 제가 개별 포스팅은 하고 있지 않아요. 삼성 스팩 십삼 호는 총 공모 물량이 육백만 주고요. 개인 배정 물량이 백오십만 주입니다. 스팩도 일반 기업 공모주 청약과 마찬가지로 균등과 비례 물량이 나누어져 있고요. 스팩 청약의 조금 다른 점은 증거금 백 퍼센트, 공모가 이천 원이 모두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저한테 많이 질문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요. 공모주 청약할 때 주관사 외에 타 증권사 계좌로는 청약을 할 수가 없나요? 라는 많이 질문 주시는데요. 주관사 계좌로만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모주 투자를 본격적으로 내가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우리나라 증권사 계좌를 많이 보유하고 있을수록 유리할 수밖에 없겠죠. 저도 우리나라에 있는 증권사 모두 계좌를 보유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시간 나는 대로 예, 증권사 계좌를 열심히 개설해 두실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에 청약하는 삼성 스팩 십삼 호 조금 더 제가 자세히 알려드리면은요. 예, 삼성증권 어플에 들어가셔서 예, 청약하시면 되는데요. 먼저 내가 돈이 많다라고 해서 모두 비례 청약을 할 수 있는 거는 아니에요. 예, 청약 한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삼성증권 어플 접속하셔가지고 예, 청약 자격 한도 요 부분을 검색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삼성증권의 공모주 청약 자격 기준을 기존에 맞춰두지 않았다라고 하면 온라인 자격까지 청약이 가능하다라는 점 예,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약은 십이 일, 십삼 일에 이루어지고요. 십삼 일 오후 네 시에 정확하게 마감이 되니까 그 전에 청약을 마감을 하셔야 합니다. 상장일은 이십일 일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덕양에너젠의 공모주 청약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주관사는 엔에이치증권과 미래에셋증권입니다. 덕양에너젠은 산업용 정제수소 생산 기업이고요.
공모주 공모가에 대한 논란이 좀 있었다라고 제가 이전 예, 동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일월 마지막으로 해서 요 종목 때문에 예, 제가 추가로 알려드리는 건데요. 예, 카나프테라퓨틱스 요 공모주 청약 일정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카나프테라퓨틱스는요, 종목 이름에서도 우리가 좀 유추할 수 있듯이요, 항암제와 안과 질환을 주로 연구하는 신약 개발 기업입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파이프라인 현황을 제가 이렇게 캡처를 했는데요. 현재 일 상까지 간 거는 예, 한 개밖에 없더라고요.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작년 말에 요런 어, 신약 개발 기업들의 그 굉장히 주가 흐름이 좋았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카나프테라퓨틱스도 예, 공모주 청약 분위기는 좀 좋지 않을까, 경쟁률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주관사는 한국투자증권입니다. 제가 덕양에너젠과 카나프테라퓨틱스는요, 공모주 청약 일쯤 해서 투자 설명서가 나오는 대로 제가 다시 예, 포스팅으로 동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월 공모주 청약 미리 계좌 준비하시고요. 일월에도 스트레스 없는 즐거운 공모주 투자 슈엔슈와 계속 함께 하세요. 감사합니다.